안녕하세요. 엠비언트 라이트 전문 시공점 에이비클 광주지사 김팀장입니다. 자, 오늘은 제네시스 G 팔십 DH 차량에 시공된 RGB 엠비언트 라이트 모듈 기능을 직접 보여드리면서 하나씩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시공 부위부터 보시겠습니다. 이번 차량은 고객님 요청에 따라 센터라인, 그리고 도어라인 일 열, 이 열, 그리고 순정연동 방식으로 시공이 진행됐습니다. 이번 제네시스 G 팔십 DH 차량은 아크릴 매립 방식으로 시공되었습니다. 라인 내부에 아크릴이 매립되어 있고 아크릴 라인이 은은하게 직접 보이는 타입입니다. 빛번짐이 일정하고 라인이 또렷하게 살아나서 G 팔십 DH 특유의 중후하고 정제된 실내 분위기에 선명한 포인트를 더해줍니다. 과하지 않으면서도 존재감은 확실하게 느껴지는 시공입니다. 자, 이제 RGB 모듈 기능 하나씩 보겠습니다. 먼저 굿바이 웰컴 세레머니입니다. 시동을 끄면 전체 라인이 ambient light가 부드럽게 깜빡인 후 자연스럽게 소등됩니다. 그리고 시동을 켜면 다시 한번 스무스하게 점등되면서 설정된 색상으로 돌아옵니다. 차량이 탑승자를 맞이하고 배웅해주는 느낌 직접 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RGB 색상과 밝기 조절 방식입니다. 제네시스 G 팔십 DH 차량은 라디오가 꺼진 상태에서 핸들에 있는 채널 up down 버튼으로 조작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채널 up down 버튼으로 원하시는 색상을 변경하실 수 있습니다. 선택한 색상은 아크릴 라인을 따라 선명하고 또렷하게 표현되는 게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채널 up 버튼을 이 초간 길게 누르면 밝기 조절 모드로 전환됩니다. 여기서 채널 up down 버튼으로 마찬가지로 밝기 조절을 하실 수 있습니다. 순정 버튼을 그대로 사용하기 때문에 조작도 자연스럽고 이질감 없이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공조 반응 기능입니다. 온도를 낮추면 라인 전체가 파란색으로 변하고 온도를 올리면 라인 전체가 빨간색으로 부드럽게 변합니다. 공조 조작이 끝나면 기존에 설정한 무드등 색상으로 자연스럽게 돌아옵니다. 자, 이번에는 후진 오프 기능입니다. 후진 기어로 변경하면 엠비언트 라이트가 자동으로 소등돼 후방 카메라 화면이나 시야에 방해되지 않도록 도와줍니다. 다시 파킹이나 드라이브로 바꾸면 부드럽게 점등되며 자연스럽게 이어집니다. 다음은 도어 연동 하-, 안전 하차 기능입니다. 한쪽 도어만 열어도 센터 라인과 도어 라인이 빨간색으로 깜빡이며 안전 하차 신호를 보여줍니다. 차량 전체에서 안내되기 때문에 탑승자는 물론 주변 보행자에게도 확실한 경고 효과를 줍니다. 시동이 꺼진 상태에서도 작동하고 약 일 분 후 자동으로 전원이 차단돼 배터리 걱정 없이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뮤직 연동 기능입니다. 전용 버튼을 누르면 음악 리듬에 맞춰 엠비언트 라이트가 반응합니다. 낮은 음역대, 높은 음역대 모드로 설정이 가능하고 버튼을 이렇게 이 초간 길게 누르면 텐 컬러 모드, 그라데이션 모드가 활성화돼 색상이 천천히 변하면서 실내를 감성적으로 연출해줍니다. 자, 여기까지 알지비 엠비언트 라이트 모듈의 모든 기능을 살펴봤습니다. 오늘은 에이비클 광주지사에서 알지비 모듈을 시공한 제네시스 G 팔십 DH 차량을 함께 보셨습니다. 차량 구조에 맞춰 가장 자연스럽고 완성도 높은 시공을 진행하고 있으니 궁금하신 점은 상단 연락처로 편하게 문의주세요. 지금까지 에이비클 광주지사 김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